안녕하세요. 이이롭게 조성주입니다. 자, 이것만 잘 하셔도 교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교정치료 정말 하기 싫으시죠? 왜? 아프지, 비싸지, 내가 병원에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어우, 먹을 때마다 너무 불편해, 내가 아, 이 고생을 어떻게 해야 되지. 교정을 안 할 수도 있는 방법이고, 정말 상황에 따라서는 교정을 거의 할 필요가 없는 상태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기 때문에 교정을 안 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비염 관리입니다. 자, 비염이 뭐냐면 코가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공기가 없이는 진짜 일 분도 살기가 힘들죠. 코가 막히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입이 벌어져요. 그걸 흔히들 구호흡이라고 해요. 입으로 숨쉬는 습관이 생기면 그때부터 부정교합이 생깁니다. 즉 부정교합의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서 대표적으로 주걱턱이라던가 무턱, 개방교합 이런 것들이 혀의 위치가 안 좋아서 생기는 부정교합이 되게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유가 항상 비염입니다. 비염이 생기면 입으로 숨을 쉬어야 되고, 입으로 숨을 쉬어야 되니까 입이 벌어져야 되고, 입이 벌어지니까 혀가 아래로 떨어져 있어요. 혀가 아래로 떨어져 있게 되면 이렇게 벌리고 있으면 턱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무턱이 되거나, 혀가 내미는 힘이 너무 강하면 이렇게 턱이 주걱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앞니가 이렇게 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개방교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걱턱, 무턱, 개방교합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비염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가습기, 공기청정기 잘 활용하시면 부정교합 예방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입을 다물고 있을 때 비로소 혀가 입천장 위로 올라가서 안착이 될 수 있는데, mewing이라고 하는 그런 운동도 병행을 해주시는 게 매우 매우 좋습니다. 여러분이 조금 놀라실 수도 있는데 교정을 안 할 수 있는 방법 두 번째, 질긴 음식을 많이 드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근데 옛날 사람들 보면 얼굴이 되게 컸어요. 항항항 딱딱한 거 먹었는데, 근데 음식이 점점 점점 부드럽고 연해지면서 턱을 씹을 필요성을 별로 못 느끼는 거죠. 많이 쓰지 않는 거는 커질 필요가 없습니다. 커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건 얼굴이 요만했는데 얼굴이 더 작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치아들은요 엄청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턱이 작아지면 치아가 너무 크고 많으니까 덧니나 돌출입이 생기는 겁니다. 모스라고 하는 사람이 전문적인 용어로 하면 Functional Matrix Theory라고 해서 기능성 기질 이론이라고, 기능이 따라오지 않으면 어떤 조직이든 퇴화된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내가 열심히 질긴 거를 먹고 이 딱딱한 것도 열심히 먹고 하면은 턱이 이렇게 막 자극을 받아요. 휘어지면서 얼굴이 턱뼈가 성장을 하면은 공간이 넓어지니까 치아들은요 제대로 나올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질기고 딱딱한 거를 열심히 먹어주는 것이 치아들의 부정교합을 방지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왼쪽 오른쪽을 골고루 씹으셔야 돼요. 골고루 씹는다는 얘기는 무슨 의식적으로 한쪽이 더 강하게 씹히거나 더 잘 씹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어떤 걸 야기하냐면 비대칭을 야기합니다.
이렇게 앙앙앙앙 먹는데 한쪽이 더 세게 씹히게 되면 한쪽 근육으로 되게 힘을 많이 줘요. 그렇게 되면 반대쪽 근육이 약해지고 그렇게 됐을 때 얼굴이 한쪽으로 꺾이게 됩니다. 그러한 비대칭이 치아들의 교합관계나 물리는 관계를 되게 이상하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을 골고루 씹어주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비대칭에 대한 부정교합을 예방할 수 있는 되게 좋은 방법이 되겠죠. 적어도 이 세 가지는 검증된 이론입니다. 내가 비염 관리 잘하고 딱딱한 것도 잘 먹고 왼쪽 오른쪽 골고루 씹어 먹는다면 부정교합이 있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경미한 수준에 속하는 그런 무난한 그런 치료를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에도 이이롭게 조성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